안녕하세요. 투머치팍입니다. 가치투자 아이디어 구독자님께서 요청해주신 종목 뉴인텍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친환경 자동차 부품 업체로서요. 3년 뒤 시설 투자를 늘리고 있기 때문에 올해 3배 이상 실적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 앞으로 전기차와 친환경차, 수소차까지 하이브리드까지 연결이 되고 있는 뉴인텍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만은 가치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뉴인텍은요, 필름 콘덴서 제조 전문 업체입니다. 필름 캐패시터, 하이브리드, 풍력, 연료 전기 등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투자 포인트를 살펴보시면 현대차 수소차의 성장과 함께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금속 증착 필름 기존 사업을 잘 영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태양광이라든지 풍력까지 핵심 부품을 공급하면서요, 신재생 에너지에 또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기업으로 연결이 되고 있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시설 설비를 늘려나가고 있다는 부분에서 3년 뒤 3배 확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수소차와 전기차의 커패시터를 공급하는 대표 업체로서 콘덴서가 하이브리드 차량까지 공급한다는 부분이 굉장히 전망이 좋고요. 다만 마음에 좀 걸리는 부분은 2019년도에 3대1의 무상 감자가 있었는데요. 이 부분이 한번 어떤 쪽으로 전개가 될지 같이 한번 성장성에 주목해서 봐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9월 정도와 최근 11월 정도에 인기를 많이 끌었었는데요. 현대 수소차, 태양광 풍력 핵심 부품을 공급하고 있다는 기대감에 따라서 앞으로 뉴딜 수혜주가 될 것이다라는 내용으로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국판 뉴딜 전략회의에 따라서 관련된 뉴딜 수혜주로 앞으로 수소 전기차 쪽에서 인버터용 콘덴서를 공급하는 등 하이브리드와 니로 하이브리드 두 차종을 제외한 현대 기아차의 모든 전기차 및 수소 전기차 쪽에 독점 납품하고 있다는 뉴인텍이 알려지면서 앞으로 신재생 에너지 분야의 공급까지 이어진다는 부분이 주목을 받는 것으로 연결이 되었고요. 전에 대표님 인터뷰를 보니까요, 현용 자동차용 커패시터를 공동 개발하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면서 개발에 착수한 지 15년 만에 결실을 맺게 됐다는 내용을 밝혔고요. 차량용 부품 공동 개발이 업체명을 공개하지 못하지만 미국과 유럽 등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과 같이 공동 연구를 하고 있다는 내용을 밝혔습니다. 앞으로 현대차 그룹에서 생산하는 하이브리드 차, 전기차, 수소차에 필요한 커패시터의 80%를 뉴인텍에 공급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계속해서 늘어나는 성장성과 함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 뉴스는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요. 친환경차 부품사로 변신한 뉴인텍이 미국의 완성차를 뚫었다는 그런 작년 9월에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전기차 수요 증가에 맞춰서 공장을 증설하고 있고요. 2023년까지 120만 대 물량을 수주하기 위해서 미리 공장 증설에 나섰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신축 공장에는 커패시터 라인이 4개가 추가되고 내년 2, 3월에 올해가 되겠죠. 총 7개의 라인을 보유하게 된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공장 증설에 나선 것은 친환경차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요. 완성차 업체는 친환경차 중장기 생산 계획에 따라 커패시터 공급 계약을 수년 전에 맺는 만큼 미리 뉴인텍이 준비하고 있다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대차의 NE 모델과 제네시스 전기차 모델에도 뉴인텍의 커패시터가 들어가고 있는데요. 올해 35에서 40%, 2023년까지 60%를 넘어갈 것으로 커패시터 매출이 친환경차 부분에서 늘어난다는 부분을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연결되는 내용인데요. 3년 뒤에 수주 물량이 올해 3배로 증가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해외 시장 개척과 함께 시설 투자가 확대된다는 부분에 신규 수주 모멘텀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연구하는 부분은요. 또 한 국가에만 의존하기보다는 독일 업체 한 곳과 한국 업체 한 곳과 공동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 연구 투자 부분에서도 크진 않지만 조금씩 늘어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계속해서 미국뿐만 아니라요, 중국과 일본의 친환경차 시장도 공략할 계획이라는 만큼 해외 시장으로도 넓혀가고 있는 부분이 주목이 되고 있고요. 관련하여 홈페이지를 살펴보았는데요. 고압, 특별고압, 진상 커패시터를 공급하고 있다는 이런 다양한 부품 소재들이 소개가 되어 있고, 증착 필름 분야에서도 다양한 분야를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10일에는 뉴인텍이 현대차의 직수혜주로 수혜를 받으면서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콘덴서 분야의 전문 기업으로서 국내외 대규모 사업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충남 아산에 본사가 있고 담양에 또 법인이 있습니다. 와는 또 별도로 해외에 굉장히 많은 법인이 있는데요. 중국 소주법인과 중국 동관법인, 태국의 법인을 또 두고 있고요. 멕시코 법인과 함께 유럽 법인, 또 서울 사무소와 미국 사무소를 또 준비를 해서 이렇게 다양한 해외 확장으로서의 캐파를 넓히고 있다는 부분이 눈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아차 관련주, 애플카 협력 관련돼서도 계속해서 현대모비스라든지 현대위아와 함께 뉴인텍이 또 엮이고 있는 모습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계속해서 자동차 친환경차 관련된 뉴스에는 모두 뉴인텍이 엮이고 있는 모습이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수소차와 전기차의 커패시터 물량 100%를 현대차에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 관련주로 가장 꼽히고 있고요. 커패시터는 하이브리드 자동차와 전기차, 수소차, 친환경차의 필수 부품으로 알려져 있다는 만큼 계속해서 버핏이라면 이 종목을 주목했을 것이라는 제목까지 나오고 있으니까요. 같이 한번 친환경 자동차 산업의 성장과 함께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가전기기용 콘덴서의 원재료인 금속 증착 필름도 자체 제조 판매하고 있는데요. 자재 조달 능력이 다른 경쟁사보다 우수하다는 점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뉴인텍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걸렸던 점이 2019년 7월에 3대1로 무상 감자를 하였는데요. 그 이후에는 2019년 11월에 유상증자가 한번 있었습니다. 앞으로 이 부분에 다시 한번 감자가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뉴인텍에 대해서 뉴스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요. 한번 다트 전자공시를 통해서 기존에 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태양광 및 자동차 산업에 당사의 부품이 적용되면서 타겟 시장이 전통적인 가전기기용 부품 시장에서 친환경 에너지 부품 시장으로 점차 확대되고 있는 추세라는 그런 산업의 좋아지는 면을 보고 있고요.
또 원재료 조달의 특성이 금속 증착 필름을 자체 제조 판매하고 있으면서 타 경쟁사보다 월등히 우수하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원재료를 자체 개발하기 때문에 태양광 인버터용 콘덴서에도 굉장히 좋은 전망을 끼칠 것 같고요. 앞으로 판매하는 부분에서도 국내 가전사는 물론 미국, 태국, 중국까지 판매를 하고 있다는 부분에 굉장히 넓어지는 확장성이 주목이 되고 있고요. 금속 증착 필름과 친환경 자동차용 콘덴서가 계속해서 현대차와 친환경 자동차에 모두 공급하고 있다는 부분, 앞으로 태양광까지 연결되는 신재생 에너지 기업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계속 말씀드린 친환경 자동차용 콘덴서로서 하이브리드 자동차까지 연결이 되고 있는데요. 수소 연료 자동차까지 중요 부품으로 사용되는 만큼 수소 연료전지 관련된 기업으로도 언제든지 묶일 수 있다 보고 있고요. 2008년부터 현대 로템과 함께 하이브리드 자동차 부품 업체로 1순위로 선정돼서 협력업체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2011년 말 전기차 양산 모델인 레이와 소울의 차종을 공급 중이고 2016년 6월부터는 아이오닉 일렉트릭 및 아이오닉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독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LF 하이브리드와 k5하이브리드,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종 및 아이오닉 일렉트릭과 수소연료 전지차의 부품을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요. 앞으로 시제품 공급을 꾸준히 하고 있다는 부분이 좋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감자 이후에 또 유상 증자를 하고 있고 다시 한번 흑자 전환을 위한 그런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이익이 그렇게 크게 올라오지는 못한 상황으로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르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일업종 비교하였을 때도 아직까지는 적자에서 흑자로 넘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게 자세하게 비교를 할 수 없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신성장 동력을 확보했다는 이런 세 가지 안정적인 사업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는 부분에서 앞으로 세계 시장 진출 확대가 굉장히 기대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그린뉴딜 투자 관련해서 수소차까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관련된 뉴스를 준비해보았습니다. 현대차가 수소차를 잘한다는 이런 내용으로 주요 value chain에 주목하자는 내용 나오고 있고요. 그린뉴딜 관련된 투자에서는 수소가 더 앞으로 더 성장성이 높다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수소 공급장치라든지 열관리장치 분야, 연료전지 스택 분야에서 등 여러가지 기업들이 언급을 받고 있는데요. 전장장치까지 언급이 되고 있는 가운데 그중에 뉴인텍이 포함되었다는 부분, 앞으로 장기적인 측면에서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엑스포가 함께하는 청정에너지의 미래에서 수도경제 핵심은 연료전지라는 내용을 밝혔었는데요. 계속해서 수도경제 활성화에 따라서 관련된 분야가 주목을 받을 것이라는 부분이 연결이 되고 있고요. 한국판 뉴딜 정책이 꾸준히 진행되게 된다면 앞으로 신재생 에너지 관련 종목으로도 또 엮여서 같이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연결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린뉴딜 관련해서는 ESG 환경사회 지배구조가 앞으로 기업평가의 기준이 된다는 부분, 앞으로 환경을 중요시해야 된다는 부분이 계속 언급이 되고 있고요.
뉴인텍 같은 경우에는 2017년도에 국내 전기차 수소차가 보급이 어디까지 왔나라는 뉴스가 그때부터 나왔었고, 정부의 수소차 취득세 감면에 따라서 수혜를 입는 종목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에 넥소가 새로 출시되면서 수소 관련된 부분에서 많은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부분에 앞으로 또 다시 한번 수혜를 입을 것으로 전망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시대가 열리면서요, 앞으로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들의 추가 랠리가 나올지에 대한 관심이 쏠리는데요. 일각에서는 오바마 전 대통령의 경우 친환경 모멘텀이 그리 오래가지 않았다는 우려도 있지만요. 오바마 대통령이 있을 때는 오바마의 정책 동력이 그 공화당의 상하원을 모두 석권하면서 약화되기 시작했는데요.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상하원을 모두 장악하면서 블루 웨이브를 실현하였기 때문에 그에 비례하는 경제 회복 속도와 함께 그와는 달리 신사업 친환경 재생에너지 분야에서 굉장히 빠르게 정책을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요. 앞으로 탄소 중립을 앞세운 바이든의 친환경 정책의 최대 수혜 업종은 2차전지 및 수소 전기차 분야라는 부분에서 앞으로 테슬라라든지 현대차, 애플카, 기아차까지 같이 전세계가 차량 관련된 쪽으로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한번 뉴인텍을 장기적인 측면에서 바라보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투머치팍과 함께 가치투자 아이디어 구독자님께서 궁금해하셨던 뉴인텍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살펴보셨고요. 친환경 자동차 부품 업체로서 오래전부터 시설투자 설비를 이미 늘려서 커패시터 공급에 대해서 대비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전기차와 수소차, 하이브리드 차까지 계속해서 확장세를 넓혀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요. 3년 뒤에 수주 물량 올해 3배를 생각하시면서 성장성의 투자를 장기적으로 해보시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